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이번은 후쿠오카 근교 도시 야메를 소개합니다. 옛날에는 큰 성곽 도시였던 야메는 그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길거리와 전국적으로 유명한 녹차와日本酒도 있습니다. 일본스러운 매력이 많은 소도시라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야메 투어로 갑시다. 후쿠오카 하카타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눈앞에는 광대한 녹차밭. 야메 중어 다이차엔이라는 곳인데 안에는 넓직한 언덕이 있고 거기서 보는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 녹차 명산지인 야메. 야메차의 평균 단가가 일본에서 제일 고가라고 합니다. 그런 녹차밭 언덕에는 요즘은 카페가 생겼습니다. 가게 이름은 Green Monster. Green Monster는 야메차 농가가 운영하는 카페. 야메차를 사용한 드링크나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아는 사람만 올 수 있는 숨은 카페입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색깔이 좋은 야메차 라테와 야메차 스폰케이크. 본격적인 야메차 맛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야메차 스폰케이크가 너무 맛있었어요. 부드럽고 야메차 풍미가 좋습니다. 광대한 녹차 밭을 보면서 즐기는 야메차. 이런 공간은 야메에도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야메를 상징하는 주조에 왔습니다. 이름은 키타야. 키타야가 창업 이백 년이 되는 주조인데 세계에서 일 등을 파는 정도이는 이제 야메만 아니고 일본을 대표하는日本酒 주조입니다. 너무나 유명한日本酒 브랜드라 차라리 회사가 야메에 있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静岡帰る時買ってくんですよ、セット。
물론 일본 전국에서 구매할 수 있고 지금은 한국에도 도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보리소주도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이건 고쿠라고 하는 인기의 보리소주입니다. 저는 온 김에 새해 맞기에 좋은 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은 특별히 주조 견학도 안내해 주셨습니다. 키타야에서는 일 년에 한 번 신슈마츠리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날에는 야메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なんかあのサーマルパンツって言って、あの温度制御が全部できるような。
역시 정하의 키타야. 그 퀄리티와 역사, 신뢰를 느낄 수 있습니다.
途中が
저한테도 감사하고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ツール自体はなんですけど、それはこちら。
그리고 키타야 주조 바로 앞에는 키타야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 좋은 식당도 있습니다. 어, 여기입니다. 가게 이름은 긴노카. 이번은 여기서 런치를 먹겠습니다. 일본스러운 고민가를 사용한 특별한 공간. 런치 메뉴는 약 이천 엔 정도이고 키타야 니혼슈도 즐길 수 있습니다. 각 메뉴 코스 요리가 되어 있고 야메산 야채나 규슈산 식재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메인 메뉴에는 잘 구워진 생선구이, 차소바나 템푸라 모리아바세, 그리고 와규 스테이크 등도 있습니다. 요리 하나하나가 일품. 달콤하고 깔끔한 키타야 니혼슈와 잘 어울려요. 가게 분위기도 좋고 마치 요정에 온 느낌. 당 이천, 삼천 엔 정도로 정말 사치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잘 먹었습니다. 야메에서 만들어진 창업 이십 년이 되는 키타야. 앞으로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야메에는 야메 후쿠시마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당시 성곽도시로 활기가 있던 곳인데 건물이나 분위기가 잘 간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영업을 하고 있는 가게도 있고 요즘은 건물을 재활용한 새로운 가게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은 몇 군데 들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온 곳은 NIPPONIA HOTEL. 여기가 옛날에 자집과 주조였던 건물을 사용한 호텔입니다. 전통적인 부분을 그대로 활용하면서 깔끔함은 세련되고 아주 쾌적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옛스러운 정치를 즐기면서 불편함도 없는 호텔. 특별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야메 후쿠시마의 노포 과자집 키쿠야. 여기도 역사 백이십 년 이상이 됩니다. 전통적인 만두나 모나카가 인기 많은데 이번은 키쿠야 특제 젠자이도 먹겠습니다. 한입 사이즈 양갱과 밥, 독이 들어가 있는 젠자이. 따뜻하고 맛있습니다. 만주도 포장하고 다음은 목적지로. 야메 후쿠시마에는 역사 깊은 가게가 정말 많습니다. 여기는 무려 삼백 년이 되는 찻집 코노미혼케. 녹차로 유명한 야메의 전통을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가라야공방. 여기도 이백 년이 되는 화살 공방입니다. 여기서는 일본 전기에서 사용되는 화살, 신사에서 사용하는 거, 큰 거에서 사용하는 거 등등 프로가 다양한 화살을 만들고 있습니다. 야메 후쿠시마에는 이런 역사 있는 가게들과 고민가를 이용한 새로운 가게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동네라 앞으로 여행자들도 많이 찾아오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온 곳은 동네 중심에 있는 신사, 후쿠시마 하치만구. 삼백오십 년이 되는 야메 후쿠시마의 랜드마크 같은 신사인데 성공과 승리의 신님이 계신다고 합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야메 후쿠시마에서 큰 요가를 맡고 있었습니다. 야메에 있는 신사에는 키타야의 술과 이번에 소개가 못했지만 이쪽도 유명한 술, 시게마스 두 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메 안내소에는 황금의 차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은 후쿠오카 근교도시 야메를 소개했습니다. 옛날에 큰 성곽도시였던 야메에는 그 당시에 전주를 느낄 수 있는 동네도 있고 역사 깊은 가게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번에는 차로 와봤는데 하카타에서 전차나 버스로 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가게들은 더보기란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녹차와 술의 도시 야메에 놀러오세요. 오늘도 뵈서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